띠리리리. 안녕하십니까, 영구철물입니다. 아, 얼굴은 못생긴 게 이런 잘해. 자, 오늘은 안 그래도 지금 물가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. 그런데 제가 잘 쓰는 샌들입니다. 이거 몇 년째 지금 쓰고 있습니다. 쓰고 있는데 상당히 발이 편합니다. 근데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은 뒷굽 부분이 완전히 닳았어요. 그죠? 자, 이 부분을, 자, 그럼 뒷굽 부분만 제가 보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보강하는, 자, 보강제가 있습니다. 이게 구두징이라는 건데 상당히 편리하게 뒷부분에다 붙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여러 번 이걸 붙여봤습니다. 특히 등산화에다 많이 붙였습니다. 근데 오늘은 제 샌들에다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그래서 멀쩡하게 변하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고고! 자, 우선 장갑을 끼고, 항상 이런 작업을 하실 때는 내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장갑을 꼭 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마스크도 쓰시고, 왜? 분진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. 자, 장갑 꼈습니다. 띠리리리. 어이, 또 했네. 자, 그 다음에 필요한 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구두징. 자, 이게 1,000원, 예전에는 1,000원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물가가 올라가지고 얘도 1,500원입니다. 500원이 뛰었습니다. 상당히 많이 뛰었죠. 그래도 싼 겁니다. 자, 이거 소재는 고무 소재입니다. 딱딱한 고무 소재입니다. 딱딱한 고무 소재. 단단합니다. 상당히 단단하기 때문에 이 소재보다, 원래 이 샌들 소재보다도 더 단단합니다. 단단하게 얘하고 한 번만 되면은 완벽하게 견뎌주겠죠. 자, 그리고 같이 동봉되어 있는 게 이 못이 있습니다. 못. 조그마한 못입니다. 지금 여기 한 3mm 정도 되는 한 못인데, 자, 이거는 거의 여기를 쓸 수 있을런지 한번 최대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원래 등산화에는 잘 맞습니다. 이 박아, 얼마든지 박아도 위로 올라오지 않거든요. 근데 샌들은 두께가 있어가지고 잘못 박으면은 위로 올라올 것 가능성도 있어가지고 하여튼 조심스럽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샌드페이퍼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. 샌드페이퍼는, 자, 이 부분에 좀 갈아 주셔야 됩니다. 평면으로 좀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마모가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다면은 편편하게 면 작업을 미리 해 주셔야 되겠죠. 그리고 잘 붙는데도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얘가 서로 결합이 돼서 한 몸이 되기 위해서 좀 샌드페이퍼질을 좀 해줘야 됩니다. 자, 붙이고자 하는 부분이죠. 이 고무 재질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힘들여 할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가벼이 살살살살 달래듯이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
우선은 자, 이 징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구조가 한번 보세요. 이게 양면 테이프입니다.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되어 있어요. 양면 테이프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양면 테이프인데 얘를 떼게 되면은 여기 붙게 돼 있겠죠. 그죠? 그러면은 이 양면 테이프를 그대로 써도 되고, 그러니까 양면 테이프를 그냥 그대로 붙여도 되고, 그리고 못질을 해주는 그 방법도 있고, 그리고 이 양면 테이프 있는 부분을 완전히 뜯어내고 거기다가 순간접착제 있지 않습니까? 순간접착제로 결합을 시키는 방법도 있고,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두 가지를 다 써봤습니다. 두 가지를 등산에서 다 해봤는데 이 양면 테이프가 상당히 강합니다. 그래서 그냥 그대로 붙여주는 걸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냥 이쪽으로 따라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? 그죠? 걔를 만약 이 양면 테이프를 벗겼다고 치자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너무 간단하죠? 이렇게. 자, 그러면 얘가 얼마나 잘 견디느냐. 이렇게 붙였을 때 지금 아마 기존에 여기 이 발바닥보다는 여기보다 얘가 더 오래 갈 겁니다. 그러면 <laughs> 성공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그리고 뒷면이 이 양면 테이프 없다고 가정을 하자고요. 이런 모양이 나올 거거든요. 이런 모양이. 근데 표시도 별로 안 나요. 지금 이게 흰색이 보일 뿐인데 제가 한번 떼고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. 자, 양면 테이프 붙이기 전에 잘 틀어줘야 되겠죠. 그죠? 뭐 장갑으로 잘 틀어도 됩니다. 이거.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한 번에 붙이셔야 돼요. 붙인 다음에 뭐 다시 떼고 그러면 큰일 나요. 그러니까 한 번에 잘 맞춰가지고 요 곡선을 같이 따라가야 되겠죠. 그죠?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. 오, 예술이야. 자, 이렇게 고무하고 이 양면 테이프, 고무, 양면 테이프, 또 고무 아닙니까? 그죠? 절대 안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자, 그런 다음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그러면 더 떨어지지 말라고. 지금 이 양면 테이프 보이는 거 보기 싫지 않습니까? 요건 나중에 마무리 작업하면 돼요. 지금 이게 요 구멍이 여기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죠. 이게 목구멍이에요. 목구멍. 자, 그러면은 이게 그 못이거든요. 자, 못이 여기 올라왔을 때 어우, 충분히 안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그냥 쑥 쑤시면 들어가요. <laughs> 거기다가 자, 우리 이런, 그러니까 헤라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헤라 같은 거를 눌러주면 돼요. 자, 나오느냐? 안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위로 올라오느냐? 안 올라옵니다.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더 박아주면 되겠죠. 이게 안쪽이 고무기 때문에 굳이 뭐 망치가 동원이 되고 이렇게 잘 안 들어갈 때는 헤라를 한번 눌러주고, 자, 그 다음에 우리 일반 망치나 펜치 같은 걸로 두들겨줘도 되겠죠. 오우, 완벽해요. 안 올라옵니다. 그죠? 이제 균형을 한번 보죠. 자, 균형을 한번 보죠. 자, 이 두께나 그 다음에 이 두께나 이 두께가 거의 똑같죠. 그죠? 그러면 이제 내가 신고 밖에 나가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러면은 이제 이쪽으로 기울어진 현상은 전혀 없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면 1년 동안 짱짱하게 또 쓸 수 있습니다. 올여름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자, 와, 완벽하게 됐네. 자, 하나 완벽하게 됐습니다. 두 개 다 완벽하게 박았습니다. 그리고 한번 보세요. 이 두께가 이제는 이 두께나 이쪽 안 한 두께하고 그 다음에 이 보강한 두께가 똑같아요. 높이가. 이제는 신고 나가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러면 기울어진다든가 그런 느낌은 전혀 안 들어요. 뒷부분은 너무나 깨끗하고 그 다음에 너무나 발이 편한데 뒷굽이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서 닳아가지고 못 쓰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? 그거 이제 다시 똑같은 거 산다고 생각하지 말고 단돈 2,000원, 아니 이건 1,500원 밖에 안 들었어요. 그러니까 뭐 사포 1,000원 들어간 것 뿐에. 그러니까 1,500원 들여가지고 완벽하게 이렇게 한 1년은 또 무난하게 신겠네. 아, 잘 됐어. 오늘도 작업이. 자, 샌들, 어휴, 뒷굽 완전히 닳았던 거 구두 징을 이용해 가지고 완벽하게 자, 뒷굽 작업을 했습니다. 자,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띠리리리 양구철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한번 신어보겠습니다. 오, 예. 너무나 편해, 발이. 자, 됐습니다. 뭐 표시도 안 나? 그죠? 표시도 안 나? 우선은 뒷굽이 편안하네. 기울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많이 달았을 때는 이 뒷굽이 달아가지고 몸이 뒤로 약간 기울고 그랬는데 이제는 기울지 않네. 잘 되네요. 아주.